안녕하세요. 신반장의 역사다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조선시대의 왕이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전국 팔도에서 올라온 산해진미를 하루 다섯 끼씩 먹고 몸이 조금만 찌뿌둥해도 당대 최고의 명의인 어의가 달려와 진맥을 해줍니다. 그야말로 건강관리의 끝판왕 환경이죠. 그런데 기가 막힌 사실이 있습니다. 이토록 호사스러운 관리를 받았던 조선 왕들의 평균 수명은 고작 사십칠 세였습니다. 환갑잔치를 해본 왕은 스물일곱 명 중 단 여섯 명뿐. 지금의 우리보다 훨씬 빨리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운동 부족? 과도한 업무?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치명적인 습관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신반장의 역사다방에서는 조선 왕들의 은밀하고도 충격적인 건강 비법, 그리고 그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치명적인 실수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팔십삼 세 장수왕 영조가 회충을 토해낸 사연부터 스트레스를 풀겠다며 독초를 사랑한 정조의 이야기, 그리고 게장과 생감을 먹고 의문사한 경종의 미스터리까지. 과연 그들이 먹은 건 약이었을까요? 독이었을까요? 왕들의 비밀스러운 약방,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조선 최장수 왕 영조입니다. 팔십삼 세까지 살았으니 당시로선 기적 같은 나이죠. 우리는 영조가 타고난 통뼈 건강 체질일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천만에요. 승정원 일기를 보면 영조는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었습니다. 평생 소화불량에 시달렸고 입맛이 없어 밥투정을 일삼았으며 한여름에도 이불을 덮어야 할 정도로 몸이 찼습니다. 심지어 충격적인 기록도 있습니다. 영조가 한참 회의를 하다가 속이 메스껍다며 구역질을 했는데 입에서 회충이 나왔다는 겁니다. 왕의 뱃속에 기생충이라니요? 당시는 유기농 채소를 썼기 때문에 씻어 먹어도 기생충 감염이 흔했습니다. 위생관념이 지금 같지 않았던 거죠. 영조는 이 회충 때문에 복통으로 뒹굴기 일쑤였습니다. 그럼에도 영조가 장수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의 약점을 철저히 관리한 도끼였습니다. 그는 몸이 차가우니 따뜻한 성질의 인삼을 평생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일 년에 인삼 스물 근 수백 뿌리를 먹어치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식습관이었습니다. 다른 왕들이 기름진 고기를 즐길 때 영조는 소화가 잘 되는 잡곡밥이나 묽은 타락죽을, 그것도 딱 배가 차지 않을 만큼만 먹었습니다. 현대로 치면 위장이 약한 사람이 스스로 절제하며 소식을 실천하고 홍삼 같은 영양제를 꾸준히 챙겨 먹은 셈입니다.
영조의 장수는 타고난 게 아니라 철저한 자기관리와 절제가 만든 피땀 어린 결과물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영조의 손자이자 조선의 르네상스를 이끈 천재군주 정조입니다. 정조는 일중독자였습니다. 밤새 책을 읽고 신하들과 토론하고 개혁 정치를 하느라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죠. 흔히 말하는 화병을 달고 살았습니다. 그런 정조가 스트레스 해소제로 선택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바로 담배였습니다. 당시에는 담배를 남령초라고 불렀는데 정조는 스스로를 남령초의 선생이라 부를 정도의 골초였습니다. 심지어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풀이 없었으면 내가 어떻게 저 답답한 신하들을 견디며 정치를 했겠느냐. 이것은 하늘이 내린 신비의 약초다. 정조는 담배가 소화를 돕고 머리를 맑게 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담배는 약초가 아니라 발암물질 덩어리라는 것을요. 안 그래도 스트레스와 과로에 시달리던 정조는 줄담배까지 피워대니 몸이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사십구 세라는 한창 나이의 등창과 심한 열병으로 갑자기 세상을 떠납니다. 신하들과 맞서 싸우던 그 강인한 군주가 고작 담배 연기 속에 건강을 태워버린 겁니다. 현대의 중년 남성들이 스트레스를 술담배로 풀다가 건강을 잃는 모습과 너무나 닮아있지 않습니까? 세 번째 이야기는 조선 왕실 최대의 미스터리, 경종의 죽음입니다. 장희빈의 아들로 태어나 평생 암살 위협에 시달렸던 병약한 왕, 경종. 어느 날 그의 이복 동생인 연잉군이 형님을 위해 수라상을 올립니다. 메뉴는 입맛 돋우는 간장게장과 후식 생감이었습니다. 경종은 오랜만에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부터 극심한 복통과 설사에 시달리다 며칠 뒤 허무하게 세상을 떠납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동생이 형을 독살했다. 게장과 감은 같이 먹으면 죽는 상극 음식이다. 한의학적으로 보면 게와 감은 둘 다 성질이 차갑습니다. 위장이 약한 사람이 같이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죠. 특히 상하기 쉬운 게장을 먹고 탈이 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이 단순한 사고였는지 아니면 음식 궁합을 이용한 지능적인 암살이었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몸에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왕의 목숨조차 앗아가는 맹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분위기를 바꿔서 좀 더 원초적인 욕망 이야기를 해볼까요? 왕들에게 가장 중요한 의무 중 하나는 튼튼한 후사를 잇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력에 좋다는 것이라면 그야말로 물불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연산군은 사슴꼬리, 즉 농미가 정력에 최고라며 전국의 사슴씨를 말릴 정도로 잡아들이게 했습니다. 성종 임금은 수컷 물개의 생식기인 해구신을 찾아 헤맸죠. 수컷 물개 한 마리가 암컷 수십 마리를 거느린다는 속설 때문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흰수탉, 잠자리 표본, 심지어는 광물성 약재까지. 왕의 식탁은 그야말로 엽기적인 보양식 전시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효과가 있었을까요? 글쎄요. 오히려 지나친 육식과 고단백 보양식 섭취는 왕들에게 고혈압, 당뇨, 비만을 안겨주었습니다. 세종대왕도 고기 없이는 밥을 안 먹을 정도로 육식을 즐기다 당뇨병으로 평생 고생하셨죠. 강해지고 싶었던 욕망이 오히려 수명을 갉아먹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 왕들의 은밀한 건강 성적표를 들여다봤습니다. 타고난 약골이었지만 철저한 소식과 관리로 장수한 영조. 스트레스를 담배로 풀다 요절한 천재군주 정조. 혹은 과도한 보양식 욕심 때문에 명을 재촉한 왕들. 최고의 권력자였던 그들도 생로병사 앞에서는 우리와 똑같이 나약한 인간이었습니다. 이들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명확합니다. 비싼 보약이나 정력제를 찾아 헤매기보다 나쁜 습관을 하나 버리는 것이 낫다는 것. 소식하고 스트레스를 다스리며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을 조심하는 것. 수백 년 전 왕들이 목숨 바쳐 깨달은 이 평범한 진리가 어쩌면 최고의 불로장생 비법 아닐까요? 오늘 저녁 여러분은 내 몸을 위해 무엇을 비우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신반장의 역사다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